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20절에서 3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그냥 두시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내가 볼 때 불가능하고 내가 생각할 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은 순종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생각, 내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앞에 어려움이 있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있을 그때 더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